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3화 표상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안녕하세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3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핵심 명제 세계는 나의 표상이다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표상이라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인식 구조가 단순히 감각기관의 반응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는 인간의 의식이 세상을 단순히 수용하는 수동적 존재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구성하는 존재라고 봅니다. 즉, 세계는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그는 인간 인식의 출발점을 감각이 아닌 지성에서 찾습니다. 단순한 감각 정보는 아직 세계가 아닙니다. 우리가 눈으로 사과를 본다고 해서 그 자체가 표상은 아닙니다. 그 감각 정보를 뇌가 처리하고 판단하고 분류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이것은 사과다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원인과 결과의 법칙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식이란 감각과 지성이 결합되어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소리를 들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 소리는 저기서 떨어진 컵 때문이구나라고 원인을 추론하죠. 이처럼 인간은 모든 감각 경험에 대해 원인을 찾고 그것을 지성으로 구조화합니다. 이 과정이 바로 표상의 형성입니다. 그는 칸트의 선험적 인식론을 따르면서도 칸트보다 더 명확하게 감각과 지성의 차이를 구분합니다. 감각은 수동적이고 지성은 능동적입니다. 그리고 이 둘이 결합되어 세계가 구성됩니다. 따라서 우리의 세계는 단순히 외부의 사물로부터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인식 주체인 내가 구성한 하나의 장면, 즉 표상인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인식 과정을 직관적 표상이라고 부릅니다. 직관이란 개념을 사용하지 않고 개별 사물을 직접 인식하는 방식입니다. 어린아이가 엄마 얼굴을 알아보는 것은 개념을 배우기 전의 직관입니다. 즉, 세계는 이러한 직관의 층위에서 가장 먼저 형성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우리의 표상은 언제나 공간과 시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공간과 시간 역시 인간 의식 안에 선천적으로 주어진 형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대상을 볼 때 그것이 어디에 있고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지를 자동적으로 파악합니다. 이런 구조 덕분에 우리는 세상을 연결된 것들, 움직이는 것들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은 단순히 보는 존재가 아니라 해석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 해석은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마치 그것이 객관적인 세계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그건 사실 당신 안에서 만들어진 장면이에요. 이러한 이해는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예를 들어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기분이 상했다고 해봅시다. 그 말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했는가입니다. 똑같은 말을 듣고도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상처받는 사람이 있죠. 결국 세계는 우리 해석의 결과라는 점에서 표상이라는 개념은 일상 속에서 매우 실용적인 통찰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표상이란 감각 정보와 지성이 결합해 만들어낸 나만의 세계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구조를 통해 가공된 형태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인식은 진실에 다가가는 동시에 진실을 왜곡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인식하는 순간 우리는 더 겸손해질 수 있고 타인의 표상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다음 화에서는 표상의 한계를 넘어서고자 할 때 등장하는 개념 바로 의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의지는 표상의 배후에서 세계를 움직이는 본질적인 힘입니다. 감사합니다.